Hi?
일로 와. 그때 안 한 거 하죠?
예, 초대 보내세요.
일단 마지막 단계 합시다.
아, 예.
<laughs>
아니, 마지막 단계 해야 되는 거 맞잖아.
오!
아이! 매우!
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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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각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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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에, 아,
아, 됐다 됐다 됐다. 아, 이제 십 분 걸리거든요 여기.
한 번 더 말해야지.
이번엔 이번엔 하죠?
아, 예, 예.
네. 거의 평행세계급.
예? 오.
이걸 왜 하니? 아니, 자, 어떻게 해야 될지 한번 알아보세요. 저는 이거 놀이기구 타고 있을게요. What the fuck is that? 왜 뭐가 있겠죠? 우리는 위로 올라가야 돼 지금.
각티, 각티, 각티.
근데 우리는 위로 이렇게 슝 하고 올라갈 수가 없잖아.
어?
그러면 수직 속도를
비켜봐.
좌클릭! Hello. <laughs>
할랄로.
됐나?
잉.
됐다 됐다. 여기, 여기 그, 그쪽에
반대쪽에 일, 이, 삼 있잖아요. 아직 안 나오네. 일, 이, 삼가 열리는 데 있죠. 네. 여기 가서 얘 내려놓으면 일, 이, 삼 작동을 시킬 거 아니야. 타이밍에 맞춰서 가야 돼요.
나도 가야 돼. 안 돼! <laughs> 난 못 갔어. 아이고, 떨어졌네. <laughs> 자, 이제 놓고 빨리 오시면 돼요. 놓고 빨리 와야 돼.
밀고? 이 정도 거리면 되나요?
저로 가. 하나, 둘, 셋, 빨리! 눌러! 됐나? 됐다, 됐다, 됐다! 됐어요. 이게 차근차근히 하는 거예요. 이, 이렇게 할 수밖에 없어. 너 그러다 맞는.
아니요.
<laughs> 아.
이미 맞았는데요?
<laughs>
터렛 죽여야 되는 거 아니에요?
죽여야 되지, 일단은. 얘, 이거 눌러봐. 눌러봐. 에이.
잉. 어.
나 뭘 들은 거지? <laughs> 내가 생각하기에는, 어, 요거를 빨리, 나 죽을 뻔했잖아. <laughs>
<laughs> 까피.
야, 요거를, 너 그거 눌러봐. 그거 눌러봐. 그거 눌러봐. 그거 눌러봐. 그거 눌러봐. 너 죽는다 그러다가? 그거 눌러보라고, 이거!
<laughs>
<laughs> 이렇게 하잖아.
예.
이렇게 하는데,
여기, 여기 파랑이 나올 거 아니야, 이렇게. 네. 나올 거 아니야. 그러면 포탈이 아래 있겠지. 예. 그러면 여기 이렇게 있을 거 아니야, 포탈이. 네. 그리고 파란색이 이렇게. 아, 여기 있을 거 아니야, 예. 여기 이쪽으로 있을 거 아니야. 예. 그러면은 얘가 떨어져가지고, 어, 뭐야. 왜 안 돼. 야, 얘가. 아이씨, 어떻게, 여기 이렇게 떨어져가지고, 여기 나와서 이렇게 간다고 알겠어요?
아, 으, 아이, 됐어. 이제 자유롭게 가시면 됩니다.
한심한 것들.
자기소개 잘하시네요.
뭐라고요?
<laughs> 예? <laughs> 저기는 지금 저기로 가야 되는 거예요. 저기로. 도착지가 저기예요. 저기는. 이제 너가 열심히 일을 해야 돼요. 아시겠죠?
싫어.
알겠어요. 그러면 너가 이거, 이거 해놓고 있어. 일로 와.
아, 아,
빨리 해놓고 있으라니까 뭐 하는 거야? 왜 혼자 죽어요? <laughs> 자, 갑니다. 왜 안 되지? 저기요?
아,
그러면은, 음,
그냥 이걸로, 그니까
흥미롭군요.
이걸로 이렇게 쑥 날아가는 것 같은데.
어떻게 해요? 휴! 예! 이제 끊으면은 안 되는 거예요?
그 다음이요.
예! 이제 혼자 오시면 돼요. 아, 내가 할 건 다 했다. 휴.
누르면 끝 아님?
네. <laughs> 내가 더 빠르지.
난 그냥 죽어야 되는데요? 아이씨, 못 죽어 개빡쳐.
아닌데요? 올 수 있어요.
아, 못 죽어 개빡쳐.
아, 아,
이러면 끝이에요?
Something is wrong. This door should be opening.
이제 열려야 되는데. 끝입니다!
와,
그리고 이제 컷신이 나와요. 치사기가 시작되었습니다.
밥 하는 거임?
아니요. <laughs>
우와, 센스.
야. 빠빠라 빠빠빠라 빠라빠 빠빠라 빠빠빠빠 빠라빠라 빠빠라 따따따따.
Enough celebrating. We have more work to do.
네, 다 터집니다. 휴! 뽕! 예! <laughs> 빠빠라 빠빠빠라 빠라빠 빠빠라 빠빠빠빠 빠라빠라 빠빠라 빠빠라 빠빠빠라 빠라빠 빠빠라 빠빠빠빠 빠라빠라 빠빠라.